안녕하세요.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지웠고 다시 문구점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있는데요. 얘는 하수구에 빠뜨려서 물 빼려다가 하수구에 빠뜨려서 조금밖에 없고요. 조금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 슬펐고요. 먼저 그냥 액체 괴물 소개만 할게요. 이름 소개한 다음에 만지고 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후르츠 푸딩 젤리 괴물인데요. 푸딩처럼 탱탱 젤리처럼 쭉이라고 써있어요. 입에 절대 넣으시면 안 되고요. 다음 액괴. 네, 다음 액괴는 반짝이 갤럭시 푸딩인데요. 이렇게 반짝이 갤럭시 액체 괴물이 아니라 푸딩 젤리 괴물, 이거를 신기해서 사봤어요. 서울 문구점에서 팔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는 금색이었다면 지금은 은색. 펄감. 전 은색 색이 더 예쁜데 느낌은 금이 더 좋아요. 얘는 아까 전에 본 이거 후르츠 젤리 괴물 있잖아요. 이거 색상, 이거 후르츠 젤리 괴물 다 들어간 거고요. 잘 보시면 후르츠 푸딩, 젤리 괴물, 칠칼라, 야광, 향기. 이거 완전 좋아서 샀어요. 얘는 야광 컬러 괴물인데요. 그리고 얘는 비탄데 통 넣기가 어려워서 제 다른 통으로 담은 거예요. 통 보여줄까요? 통은 원래 이 통인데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이 통에 담았습니다. 베리민트님은 이거를 꼭 사고 싶었는데 꼭 사서 소원을 이뤘대요. <laughs> 네, 그러면 만지고 한번 놀아볼까요? 아, 칼라 괴물부터 만지고 놀아볼게요. 아이고, 화면이 안 보인다. 이거는 그냥 어떤 액괴가 아니라 그냥 칼라 괴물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자주 쓰시는 칼라 괴물인데 그거예요, 그거. 다음 액괴 궁금해 계실까봐 다음 액괴 소개 바로 가겠습니다. 다음 액괴는 칼라 괴물인데요.
투명색인데 완전 좋거든요? 더 투명해지게 물 넣고 막 섞고 있는데 너무 물을 많이 넣는 거예요. 그래서 수저로 받치고 했는데 그게 떨어져 버렸어요. 진짜 슬퍼요. <laughs> 화면에서 보시면 진짜 하얀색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좀 누런색이랄까? 야광 가루는 좀 누렇잖아요. 그쵸? 다음에 게 이거는 진짜 그거 완전 그 뭐냐 완전 좋은 액괴니까 이거는 마지막에 하죠. 다음 액괴는 예, 이 느낌이 제일 안 좋아요. 여기 얘네 셋 중에서. 근데 제가 좀 많이 만져서 좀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좀 많이 만져서 색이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얘는 뭔가가 좀 몇 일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어제는 완전 안 좋았는데 지금은 완전 좋아졌어요. 이거보다 진짜 더 딱딱했는데. 랩 해볼게요. 이거는 팬시 문구점인가? 제 기억으로는 팬시 문구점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아마도 다 떨어졌을 거예요. 왜냐면 그거 두 개밖에 없는데 아이스님이랑 제가 샀거든요. 다음에 얘는 원래 마블링 없었는데 제가 이거 물 넣고 섞어보니까 안 멈춰서 그냥 이거를 넣어서 그런 거예요. 원래 이거 투명이고 이 색이었는데 근데 이 색으로 변해버렸어요. 잘 보세요. 뭔가 마블링 있죠? 뭔가 이런 금색깔? 금색깔이 있고, 그쵸? 마블링이 뭔가 있죠? 근데 이 느낌이 딱 좋아요. 진짜. 랩할 때는 투명하고 진짜 완전 좋은 느낌인 것 같네요. 거치대 바꾸고 올게요. 네, 저는 거치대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완전 예쁘잖아요? 뒤에서 보니까. 완전 예쁘죠? 어이.
판 좀 깔고 올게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네, 화일로 해도 돼요. 화일은 안 묻어요, 액계가. 전 화일로 판을 했습니다. 얘는 향기가 진짜 좋은데 마블링 뭐냐 저거 젤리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네, 마블링 젤리가물은 좀 냄새가 지독하달까? 이렇게 바닥풍선. 베리민토님 바닥풍선 어떻게 하나 모르시는데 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탁 치시면 되는데 너무 딱딱한 액괴는 안 돼요. 진짜 딱딱한 액괴는 안 되고요. 네, 다음 액괴. 벌써 7분. 이거는 제가 기대하는 액괴예요. 이게 진짜 황금 오렌지 같아요. 불 켜고 올게요. 네, 불 켜고 왔어요. 근데 진짜 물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직접 만져보셔야 돼야 아는 것 같습니다. 진짜 쫌쫌하고 손은 절대 안 묻고요. 와, 이건 진짜 제가 젤리 괴물 중에서 이 느낌이 제일 좋습니다. 최고예요, 진짜 최고. 예전에 찍었던 바나나 액체 괴물보다 이거를 더 갖고 싶어요. 색보다는 느낌이 좀만 좋아요. 좀만 더 좋네요. 다음 액괴. 이게 대망이랄까? 이게 더 대망이었지 않아요? <laughs> 먼저 이거 두 개 소개할게요. 먼저 얘는 그냥 그 느낌이에요. 이게 그 후르츠 푸딩 액체괴물 느낌인데, 근데 렉이 되게 잘 <laughs> 되네요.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어요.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얘도 완전 좋아요. 뭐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간 거죠? 오케이, 좋아요. 어쨌든 좋네요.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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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네, 그럼 액체괴물 소개였습니다. 그럼 뿅, 안녕!